투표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 초대 두 명씩만 초대해가지고 지금 오십 명이 백오십 명이 되잖아요. 역사가 뒤집힙니다. 지금 이 등이 그 주가에서는 이 등이 두 명, 세 명 당첨되는 거 보면 그 회사에서 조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게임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오늘이 오월의 마지막 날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 형제, 어르신들에게 특히 여러분 스승의 은혜, 이 스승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이모티콘으로 만들어서 보내보는 마음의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달에는, 유월 달에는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게임을 칠 대 삼으로 전환합니다. 칠 대 삼으로. 다시 말해서 게임을 강화하겠다 그 말이에요. 게임하듯 즐기라 이 뜻이 뭔 뜻인지를 마지막 장에 넣어놨는데, 그 우리가 지하철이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그 신림역을 중심으로 저 여의도, 여, 여의도까지 그 십몇 분이면 가게, 원래 그 여의도를 가려면 신림역 서울대 입구역에서 이 호선을 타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리던 시간이 십삼 분이면 가게, 그 신림역 옆에 서원역, 그리고, 그리고 서울대 제일 높은 곳에 관악산 서울대역이, 서울대 입구역이 아닙니다. 한 방에 가는 십삼 분에 가는 이 노선이 이십구 일 어제 그제 오픈이 됐어요. 이 년 안에는 신안산 어디에서 신림에서, 신림에서 광명역으로 시흥시청역으로 해서 원시 그 일본에서 살았던 우리 그 박순범 회장님하고 어제 그제 이야기하는데 차비가 교통비가 일본같이 비싼 곳이 없습니다. 그 나리타 공항까지 가는데 그 전철비가 육만 원이고 비가 삼십만 원. 이게 그 전철도 육만 원, 칠만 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둘이 가면 십이만 원. 그런 것 방에서 나오는 차비는 엄청나게 오천 원이 안 하니까 싸죠. 그래서 열 배 이상이 차이 나는데 그 지하철 노선도가 이런 걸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메트로 웹을 깔아놓은 사람들은 자동 반영되고 익혀주는 이 시대가 됐다는 말은 하나님보다, 하나님보다 스마트폰이 하나님 위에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우리가 스마트폰에 대해서 무수히 공부해야 돼. 이렇게 이모티콘을 만들어 봤어요. 이모티콘. 저는 안경을 써보진 않았지만 안경을 우리 박 대표가 저한테 사줬는데 그 일주일 쓰고 잊어버렸어요. 제가 여기 그 장기가 붙어 있어서 망정이지 안 붙어 있었으면 이 꽃 안경은, 여기 제 안경은 하트 안경인데 우리가 가정을 달에 가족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 그리고 다단계 파트너들에게 달을 마무리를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달은 그 유월 일일 휴일, 휴일로 시작하는데 이 휴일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동향이 그 대한민국을 대표했으면 좋겠다. 한 편의점에 책자에 이렇게 써져 있, 가족들에게 평생 모질게 굴어내. 이제 만나더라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 모르는 마음을 손님한테 하듯 하세요. 손님한테, 손님한테 대하듯 하세요. 그럼 잘 될 겁니다. 근데 가족은 항상 곁에 있으니까 그 가족을 아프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족입니다. 그래서 그 가족이니까 괜찮아가 아닌 가족이니까 더 안 괜찮아. 제발 그 논어의 오천 권을 요약하면 딱 한 자입니다. 한 자요. 그리고 두 자로 요약하면 가족입니다. 그리고 현대로 바꾸면 파트너다 그 말이에요. 효, 가족, 파트너. 한 앞에 있는 사람한테 잘하고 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융을 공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데 그 오십팔 퍼센트 인플레의 화폐 가치가 인들은 비트코인에 눈 돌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물가가 오르는 것이 아니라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나는 무엇을 보유해야 될 것이냐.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돈을 벌고 싶어. 손바닥에 지문이 달아지도록 기도해봤자 하나님 어떻게 흘러가는지, 학교에는 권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가 바뀌는 것을 바뀐 대로 볼 수 있는 힘, 그것이 노자. 그래서 오늘 코인을 봐보니까 비트코인 저가 매수 타고 반등을 했다. 공포 분위기의 상승 추세에서는 반, 그 떨어진 것이 조금이고 올라간 것은 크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례는 있었죠. 루나 십오만 팔천 원에서 영 점 일 원까지 떨어지는데 삼 일 걸렸어요. 삼 일. 삼 일 만에 버렸어요. 이제 이런 경우는 특수상이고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이 오고 있냐. 근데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보면 차트의 전문가의 가치 수준이 삼십이어도 우리가 그 코인이 팔천이백만 원을 찍고 그 이것이 일본 캡처를 한 거예요. 캡처를. 그 사월, 사월 중순에, 사월 중순에 오천백만 원대에 있을 때 그 왼쪽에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죠. 지지하는 모습이. 근데 박승범 회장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밑으로 흘러내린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 그리고 그 오월 사일 날부터 사일 날부터 사일, 오일, 육일, 칠일, 팔일, 팔 일간 칼날처럼 쏟아져 내려버렸어요. 그리고 얼마 시대가 되냐? 천만 원 미만 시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 박승범 회장님께서 또 뭐라 그냐?
그 저 밑에 봉을 양봉이라고 합니다. 양봉 두 개와 음봉 십자가 음봉하고 나서 양봉이 지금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지금 횡보 시간 조정을 했어요. 시간 조정을 하고 과대 낙폭에 따라서 어제 반등을 해준 것이고 떨어진 것은 두 배로 떨어집니다. 두 배, 세 배로. 그래서 지금 추세가 총알을 중매 는 아닌 것 같다. 세상에
이 오빠 뭐야 작업 걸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작업 걸지 마.
아침 일곱 시에 제가 어린이 피피티 사진으로 만들어
이 오빠 뭐야 나에게 훅 버렸네.
원하는 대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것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대로 작아질 거야.
새로
원하는 대로 꿈일 테니까 내 꿈은 더 단단해.
우리가 네이버, 네이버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들어지고 이천이 년에 그 한게임하고 한게임하고 합병을 합니다. 구 대 일로. 그리고 오 년 후에 십칠 조 회사로 마이너스 육천억이 그 플러스 십칠 조 회사로 돌변합니다. 그 한 가지는 네이버의, 네이버의 유저와 한게임의 도박 수익이 합쳐져서 세상이 바뀌었어요. 근데 우리는 도박이라고 하고 노름이라고 하고 싫어하지만 전 세계 솔루션에서 플랫폼에서 게임처럼 게임처럼 중독성 있고 한 번 들어오면 못 나가 솔루션은 없습니다. 그리고 수익은 무한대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는 한 게임으로 일어섰다. 그러면 <clears throat> 카카오는, 카카오는 무한대 적자를 애니팡으로, 애니팡으로 흑자 전환을 모색하고 지금은 모든 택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웹툰 이런, 이런 것을 세 개를 석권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저희도, 저희도 아이오티 팔구팔구는 로또, 주가, 룰렛, 그리고 향후에 나올 게임들을 엄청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코인으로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하고 이제 서버를 어디에다 집중할 것이냐 이것을 지금 만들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합종 연행하고 있는 그 회사들이 그 즐비하고 지금은 박승범 회장 중심으로 전체 여기를 재편하고 저는 회사 합종 연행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어제도 이십오 년 전, 삼십 년 전에 광주에서 만났던 제가 생리대를 그 사업을 할 때, 생리대 사업할 때 저한테 생리대를 공급해 주신 박성령이라는 그 고향 선운사, 선운사의 스님 자제분인데 그 도인이 있어요. 그 도인하고 만나가지고 그 황칠 그리고 육가공 프랜차이즈 로또 이 연계 방안을 오늘 오후에 경영자 미팅을, 경영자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가산에서. 그래서 하나하나씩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하겠다. 그 우리가 플랫폼은, 플랫폼은 모 회사 박승범 회장님이 그 이전에 코인에 투자했던 그 텐앤텐이라는 엄청난 거래소가 있어요. 근데 그 저는 지금까지 서버 중에 그 서버보다 막강한 서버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남들은 도박장 만들고 있을 때 거기는 독서 클럽을 만들었어요. 독서가 좋아요? 도박장이 좋아요? 여러분들은 독서가 좋다 그죠? 공부 시장보다 게임 시장이 만 배입니다. 그래서 한 번 들어오면 나가지 못하는 시스템, 이것이 게임인데 로또 게임은, 로또 게임은 이십삼 년 전에 제가 그 신용카드 체크기에, 신용카드 체크기에 로또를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팔만 팔천 원짜리로 마케팅을 만들어서 남부터미널에서, 남부터미널에서 이천이 년, 이천이 년 월드컵 한국 이천이 월드컵 기념으로 제가 로또 프로그램을 돌렸어요. 그래서 그때 회사 이름이 코리아 잭팟 시스템. 코리아, 한국의 잭이 끈을 당겼을 때 잭팟, 돈이 쏟아진다. 이 로직 코리아 잭팟 시스템, 한, 그 케이제이 시스템, 강준놈이 만든 시스템, 김씨하고 정씨가 그 돈 대줘 가지고 만든 시스템 해가지고 이천이 년을 뜨겁게 달궜던 그 로직, 이것을 인터넷 버전으로 바꾼 거예요. 그리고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주가 게임을 탑재했고, 그 작년에 룰렛을 탑재해 놓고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돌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전국에 이번 투표 끝나고 나면 유월 중순부터는 제가 전국 순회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국에 오라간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가기 전국을 돌기 전에, 돌기 전에 본사 정지 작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오월이 가정의 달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국 보훈의, 보훈의 달인데 그 조상님들을 탓하지 말고 스폰서 탓하지 말고 내가 돈을 못 벌고 있는 것은 다 내 탓이다 생각한 사람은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파트너하고 끊임없는 대화가 있어야 된다. 내일은, 내일은 그 휴일이니까, 휴일이니까 아침 여덟 시에 이에이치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What is, what is history? 우리가 역사란 무엇인가? 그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이야기했던 이에이치 카의 이야기와 나 잡스의 네트는 무엇이냐? 나와 파트너의, 파트너의 끊임없는 소통이다, 통이다. 그 통즉 불통, 통하면 고통이 없고 불통즉통, 통하지 않으면 고통이 온다는 동의보감, 이 세 책자를 가지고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찾아뵙겠습니다.